보다 보니 돌려졌어요. 자고 올게요. 다 되면 완료 눌러주세요.
뭐라고요? 안 돼! 또 네가 선택한 지옥이야. 악으로 깡으로 같이 봐.
이초홍 유튜브.
한번 봐볼까? 얼마나 넓은가? 와우. 와. 와. 와! 이건 언제 업그레이드 할 수 있죠? 이거 프라임 비스타 삼천 원 언제 살 수 있어요? 이거 한번 써볼까? 이 넓이, 넓게 쓰는 것 같은데? 어? 다른 건가? 아, 이거구나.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? 아, 사거리가 맞구나. 넓게, 넓이까지 되는데요? 대충 여기서 이렇게 해도 될 듯? 대신 이렇게, 이렇게 가까이서가 안 된다는 거 아니야? 잘?
사장님, 저번에 집 청소 너무 잘해주셔서 또 불렀어. 호호호. 아이, 놀이터는 우리 애가 놀고 싶다고 해서 하나 샀어요. 우리 애가 노는 거니까. 약은 쓰지 마시고 손으로 빡빡 닦아주세요.
어휴, 저 아줌마 새끼 저거. 이딴 데만 사는 거야? 이쯤 되면 개 더러운 매물을 싸게 산 다음에 날 부려먹는 게 아닐까?
싸게 싸게 청소시키고 도판에 많은 사람일 수도.
와, 정신 나갈 것 같아. 진짜 이 정도면 불난 거 아니야?
누나 저희 놀이터에서 놀고 싶은데 언제 끝나요?
오늘 안 끝날 것 같아, 얘들아. 어, 놀이터 수준이 개씹 악독하기 때문이야. 오늘 안 끝날 듯. 이 아줌마는 지금 너무 슬퍼.
내 물총을 받아라 뿅뿅뿅.
하하, 이 어린 놈 새끼가. 에이, 죽어라! 죽어라, 이 어린 놈 새끼. 아, 여기가 범용이네?
오케이.
오! 와! 빨리 씻겨진다, 확실히. 어, 근데 한번 그거 사보고 싶기는 한데. 뭐야, 미션 백 퍼센트 하기? 감사합니다. 어떻게 또 런하려고 했던 거 어떻게 하셨대? 플라스틱. 플라스틱, 목재. 목재를 좀 살까요? 근데 이게 결국 이 약으로 개 꼼꼼하게 치우는 거 아니면 존나 의미 없는 거 아니? 존나 어성하게 남으면? 그냥 물 먹는 하마였네. 당했누. 허위 매물에. <laughs> 좆됨삘인데? 와, 이따위로 지어준단 말이야? 오히려 귀찮아졌네. 랄랄랄랄랄.
랄랄라 랄랄랄랄랄랄라. 진짜 여긴 지옥이야. 어떡해. 이건 말이 안 돼. 어떡해. 어쩜 이렇게 더러워. 애들이 놀랄라.
아브렐 사진 없던 삼십사 넴 브이스 지금.
아브렐 삼사냄을 하는 게 속 편하겠네. 대체 이 정도로 더러운데 왜 이제까지 청소를 안 맡겼을까? 개더러워. 진짜 말도 안 될 정도로 더러워. 황당해. 아니 어쩜 이렇게 늘 더럽지? 이렇게 늘 더러울 수도 있는 것도 능력 아닐까 이쯤 되면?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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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말이 안 돼요. 여긴 지옥이에요. 난 그냥 놀이터 청소를 해보고 싶어서 왔을 뿐인데 왜 미션이 만 원이 있어가지고 이걸 끝까지 해야 되는 거예요.
보다 보니 졸려졌어요. 라고 올게요. 다 되면 완료 눌러주세요.
뭐라고요? 안 돼! 또 네가 선택한 지옥이야. 악으로 깡으로 같이 봐. 어딜 가는 거야? 도망치지 마라. 맞서 싸워. 이 정도 되면은 새로 설치하는 게 낫지 않냐고? 아니 근데 생각해봐. 만약에 여기가 일 년, 이 년밖에 안 된 놀이터야. 그럼 새로 설치하기 너무 돈 아깝지 않을까? 넘어가요. 저 올라가서 하는 건 어떻게 해야 되지? 이거요? 오! 아니 뭐... 뭐지? 정신이 나갔었나봐. 그때.
옛날에 놀이터에서 지옥 탈출 놀이하면 구름다리 위에서 안 내려왔는데.
인정. 지옥 탈출 재밌었는데. 그 술래들 그 방향 감각 좀 잘 없는 친구들은 맨날 그 움직이다가 오히려 술래되면 무서워했다고. 못해가지고. 나 못 올라가겠어. 그 처음에만 좀 무섭고 하다 보면 하나도 안 무섭지 않았음? 그리고 사실 진짜 눈 꽉 감고 하는 애들 거의 없었어. 술래들 중에서 은근슬쩍 잘 모르면 실눈 뜨고 그랬음. 키키. 거기다 이제 그 숨은 애들한테 걸리면은 아니야 나 실눈 안 떴어 이러고, 너 실눈 떴잖아 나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았는데 이러고, 손 닿았다고 이러고, 아 짜증나 쟤 거짓말하는 거 같아 이러고. 물소리 진짜 졸리네요. 그죠? 제가 생각해본 게 있는데 물소리를 존나 작게 하고 노래를 듣는 거지. 눈앞이 샛노랄 뿐이야. 푸! 빠바바빠빠빠.
엄마 옆에 저 사람 봐봐. 자기가 쏜 물에 맞고 있어.
어? <clears throat> <laughs> 갖고 꼬나카 아 니도는 깜 꼬나카 오. <laughs> 어때요? 진짜 약간 님들 다 이러지 않아요? 막 뭐 할 때 노래 듣고 있으면 밖에서? 약간 일하고 있는 것들은 소리가 막 작, 작고. 이거 계속 이런 거 하는 게임인가요? 정말 놀랍게도 맞는 듯. 이거 미션 걸려 있어서 여기까지만 딱 할 것 같아. 물소리가 너무 세가지고 잠이 오는 것 같아서 물소리를 조금 줄였습니다. 이 정도 부피되는 미끄럼틀이면 좀 대충 씻어도 좀 그 오케이 뜨지 않을까? 완전 깨끗하게 안 씻어도?
아까부터 지켜봤는데 노래를 참 잘하시네요. 잠깐 얘기 좀 할까요?
<laughs>
아, 저 수상한 사람 아니고 연예기획사 하고 있습니다.
헉! 너무 무섭다. 공룡 옆면에 츄츄초 글씨 쓰기.
아유, 사장님 거기에 막 낙서하시면 어떡해요?
<laughs>
물로 해도 남는데. 아유, 내가 못 살아.
응, 아니야. 오늘 더 하고 싶은데 이거 공룡만, 공룡만 다 좀 지우고 공룡만 좀 청소해놓고 내일 마저 하던가 할게요. 이거 왜냐면 서든을 또 세팅을 해야 돼서. 어.